여러분, 우리 드라이브 뮤직에는 몇 가지 법칙이 있죠. 첫 번째, 사필따 법칙. 사랑스러운 말, 필요한 말, 따뜻한 말. 그리고 두 번째, 구나구나 법칙. 막 그렇구나, 그렇구나. 자, 세 번째 법칙 갑니다. 이번 세 번째 레슨 갑니다. 세 번째 법칙은 됐다, 됐다. 막 이만하면 됐다. 그럴 수 있지. 막 됐다, 됐다. 요 세 번째 법칙으로 우리가 토스트 아웃 단계를 이겨내야 됩니다. 왜냐하면 번아웃 바로 직전 단계가 토스트 아웃이거든요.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자면 회복할 수 있는 마지막 신호가 바로 토스트 아웃 단계입니다. 우리가 여기서 회복해야 됩니다. 제일 좋은 방법은 뗐다, 막 이만 원 뗐다 하면서 툭툭 내려놓기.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가 툭툭 아닌가 생각합니다. 이 내려놓는 게 잘 안 되거든요. 툭툭 내려놓기.